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왕초보 영어 시리즈 영작 연습 67번 가족의 일상 토크 1 featuring 임신 관련된 그런 문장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내 여동생 임신했어. 여기다 주어 동사 찾아봐야 되겠죠? 주어는 내 여동생, 동사는 임신했다 라는 의미예요. 임신한 거는 뭐예요? 우리가 be pregnant, 임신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동사를 쓰고 pregnant를 쓰는 거죠. 그래서 내 여동생은 my younger sister로 해주시면 되고, 자, 이 sister는 3인칭 단수 현재니까 비동사는 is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So my younger sister is pregnant 라고 해주시면은 임신했다라는 의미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매우 쉽죠? Number 2. 축하해, 아빠 되네. 그래서 축하해는 우리가 어떻게 하죠? Congratulation이 아니고 congratulations까지 s까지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주로 이제 원어민들이 짧게 뭐라고 하죠? Congrats 이렇게 s로 하고 이 부분을 아예 이제 짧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congratulations까지 하던지 아니면 congrats라고 하시던지 중요한 거는 이 s 꼭 들어간다는 점 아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아빠 되네, 너 이제 아빠 되네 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당장이 아니어도 미래에 너 이제 아빠 될 거네 라는 거기 때문에 you be going to 써줘야 되겠죠? You are gonna be, you are going to. 그러니까 여기서 아빠 된다는 건 아빠 된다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비동사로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you're gonna be a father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니면 여기서 you're gonna be a dad 뭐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죠. 오케이? 자, number 3. 너 이제 몇 주 됐어? 예를 들어서 상대가 이제 임신한 사람이라고 치고 그럼 너 이제 몇 주야? 라고 할 때 어떡하죠? 몇 주는 얼마나라는 그 육하원칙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how가 들어가야 되고 how many weeks, 몇 주니까 how many weeks 한 다음에 너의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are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how many weeks are you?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오케이? 또는 또 다른 의미로 어떻게 하냐면 얼마나 이제 됐어? 라는 의미로 할 때 how far, how far along 이렇게도 많이 써요. How far along are you? 이렇게. 이 문장은 확실히 임신을 했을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 다른 게 붙지 않아도 이렇게 임신에 대해서 너 몇 주 됐냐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앞에 context가 없이 맥락 없이 그냥 how far along are you 라고 했을 때는 임신도 될 수 있고 뭐 아니면 너 지금 일하고 있는 거 how far along are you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 얼마만큼 진행이 됐어? 라는 의미로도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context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뭐 이런 계속 임신된 이야기가 나왔고 how far along are you? 라고 하면 당연히 임신 얼마 동안 지금 진행된 거야? 라는 의미로 이제 물어보는 걸 확실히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을 쓸 때는 당연히 이렇게 앞뒤에 context가 임신 관련된 거면 임신에 대한 것을 얘기 물어보는 것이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고 그게 아니라면 다른 것도 될 수 있다는 거를 꼭 유의하셔야 돼요. Number 4. 세라는 지금 임신 초기야. 우리가 한국말로 할 때도 뭐 초기, 중기, 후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임신 초기는 영어로 어떻게 하냐면 임신 초기, 중기, 후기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trimester이라고 해요. 우리가 그 세모도 꼭지점이 세 개가 있기 때문에 triangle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세 개가 있을 때 tri라고 하죠. 그래서 trimester로 나눠져요. 근데 초기니까 first trimester 이렇게 하고 중기는 두 번째니까 second trimester, 그 다음에 마지막 후기는 third trimester이라고 해요. 그래서 Sarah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Sarah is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Sarah is in her first trimester. 그래서 뭐 임신 초기, 중기, 후기를 얘기할 때는 be in 뭐 first, second, third trimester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뭐 내 친구는 지금 임신 중기야 라고 하고 싶으면 my friend is in her second trimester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Okay, number five. 뭐 당기는 거 있어? 너 입덧해? 이렇게 뭐 임신을 하면 음식 당기는 게 생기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죠. 그러면 너 있어? 라는 거. 그러니까 뭐 나 뭐 땡겨 할 때 영어 표현 많이 쓰는 거 craving이라는 단어 이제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그래서 craving을 쓸 건데 그러면 여기서 너 음식 당기는 무엇이 있냐라고 할 때는 do you 가지고 있니? 라는 거니까 do you have 해주시고 any 아무런이라는 거니까 any cravings. 여기에서 craving은 이제 동사가 아니고 명사로 쓰는 거예요. cravings, 당기는 것. 이렇게 do you have any cravings? 이라고 물어보고 너 입덧해? 우리가 입덧은 뭐라고 하죠? 아침에만 하는 건 아닌데 희한하게 영어로는 morning sickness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do you 이것도 가진 거예요, 내가. 그래서 do you have morning sickness? 라고 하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오케이? Alright, number six. 우리는 임신하는 게, 아이를 갖는 게 쉽지 않았어. 그래서 여기서 주어는 우리, 뭐 동사는 뭐야? 쉽지 않았어. 이거 하는 게. 이 문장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를 주어로 놓고 하고 싶다면 we 쉽지 않았다라는 거는 힘든 시간을 가졌다는 거잖아요. 어려운 시간을. 그래서 we had a hard time. We had a hard time getting pregnant도 괜찮지만 임신하게 되는 거, 그러니까 임신한 상태가 아니고 이제 임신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get을 쓴 거예요. Getting pregnant도 있지만 여기보다 이럴 때는 we had a hard time conceiving a baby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하던지 아니면 뭐 요거 쓰던지 그건 크게 상관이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쉽지 않아서 이렇게 주어 동사로 할 수도 있고 it을 넣어서도 문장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뭐 이거 만드는 건 쉽지 않아 이런 거 할 때 it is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it 사용할 건데 쉽지 않았다. 과거이기 때문에 it was로 해주시는 거죠. It was not easy. 쉽지 않았어. It was not easy. 우리한테 for us. 뭐 하는 것이 여기서 to 넣어주고 원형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So it was not easy for us to 이거 쓸게요. Conceive a baby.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이 a baby를 굳이 안 넣고 it was not easy for us to conceive 여기서도 a baby를 빼고 그냥 해도 임신하는 것이, 아이 갖는 것이 쉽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전달이 될 수가 있어요. 오케이, 또 이렇게 여섯 개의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임신 관련된 주제로 여러 가지 이제 표현을 한번 배워봤어요. 다음번에 한 번 더 관련된 토픽으로 나올 거고 거기에서도 이제 임신 관련해서 우리가 흔히 말을 할 때, 뭐 질문을 하거나 할 때 사용하는 그런 표현들, 또 영어 표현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68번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